대기업이 좋아하는 대학은 어디일까요? 오늘은 대기업 인사 담당자가 선호하는 대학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 영상은 주요 기업 인사 담당자 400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입니다. 10위 부산대학교입니다. 취업률은 55% 정도이고 기계공학과가 강세인 최상위 지방대학입니다. 9위 서강대학교입니다. 취업률은 72% 정도이고 반도체 계약학과를 운영하는 명문대학입니다. 8위 건국대학교입니다. 취업률은 69% 정도이고 최근 입결이 가장 많이 상승하는 대학입니다. 7위 한양대학교입니다. 취업률은 71% 정도이고 전통의 명문 공대로 유명한 대학입니다. 6위 중앙대학교입니다. 취업률은 70% 정도이고 반도체 계약학과를 운영하는 인기 대학입니다. 5위 경희대학교입니다. 취업률은 69% 정도이고 학생 수가 많아 다양한 인재들이 많은 대학입니다. 4위 성균관대학교입니다. 취업률은 79% 정도이고 전통의 명문대학입니다. 3위 고려대학교입니다. 취업률은 70% 정도이고 로스쿨을 지배하는 대학으로도 유명합니다. 2위 연세대학교입니다. 취업률은 71% 정도이고 이공계가 고려대보다 좋다는 평가가 많습니다. 1위 서울대학교입니다. 취업률은 71% 정도이고 자타공인 대한민국 최고의 대학입니다. 그 외 경북대 13위, 포항공대 14위, 카이스트